대학교와 연구단지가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임대수요가 꾸준히 있는 전민동 다가구주택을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민동 상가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입지, 수익 구조. 수익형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모두 갖춘 매물입니다. 먼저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한남대 대덕캠퍼스 도보 약 14분, KAIST 문지캠퍼스 도보 약 7분. 주변에는 연구단지와 직장인 수요가 밀집해 있고 초중고등학교까지 인접해 있어 주거 안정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전민동 먹자상권 내 위치해 있어 생활 인프라도 매우 우수합니다. 임대사업에 최적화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건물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220.6m, 약 66.7평, 연면적 439.25m, 약 132.9평, 2019년 1월 준공, 지상 5층 건물, 1.5룸 17세대 구성, 엘리베이터 1대, 주차 7대 가능. 2019년 준공으로 건물 컨디션이 매우 양호하고 전세대가 동일한 1.5룸 구조로 구성되어 있어 관리 효율이 좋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수익 구조입니다. 매매가는 15억 5천만 원, 현재 월 수입은 608만 원입니다. 융자 조건을 반영한 실투자금 기준으로 계산하면 연수익률 약 12%대입니다. 특히 1.5룸은 원룸보다 선호도가 높고 투룸보다 임대 부담이 낮아 공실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낮은 구조입니다. 다시 한번 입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대학교 인접, 연구단지 밀집지역, 먹자상권 내 위치, 초중고 인접, 이 네 가지 조건이 충족하며 임대 수요가 꾸준합니다. 은퇴 대비 수익형 자산을 찾고 계신 분, 현금 흐름 중심의 투자 물건을 찾고 계신 분께 적합한 매물입니다. 전민동 다가구주택 매매, 자세한 수익 구조와 현장 안내는 센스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 직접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센스공인중개사사무소였습니다.